집안이 좀 뒤숭숭할 때, 좀 그리고 우환이 있을 때 이런 방법을 좀 써봐라.
음, 음.
있나요?
있죠.
어떤 방법이에요?
좀 잘 들으세요. 우리가 집안이 뒤숭숭하면 집 들어가기 싫어요. 그쵸? 근데 딱히 밖에서 또 무슨 뭘 밖에 나가서 내가 뭘 해야 되겠다 그것도 없어. 왜? 내 마음이 뒤숭숭하기 때문에. 집에 들어와도 뒤숭숭, 밖에 나가도 뒤숭숭. 아, 집에 와도 짜증, 밖에 나가도 짜증. 근데 집안이 편하면은 절대로 밖에 나가서 짜증 10번 부릴 거 한 번밖에 안 불려요. 그렇죠? 근데 막 집안이 좀 뒤숭숭하면 안 싸울 것도 시비를 걸어요. 왜? 내가 어떻게 이 짜증이 감당이 안 되거든요. 그리고 또 옆에 있는 사람이 아무것도 아닌 일로 또 시비를 걸어와요. 그랬을 때는 우리가 간단해요. 우리가 그 학 있죠. 학. 학을 이왕이면 사는 것보다 접는 게 나을 거예요. 학 접는 거 쉽잖아요. 그렇죠? 학 7마리를 준비하셔가지고 그 내 이름, 그 싸우는 사람, 대주, 신랑이라면 신랑 이름 써가지고 내 이름, 신랑 이름, 또 내 자식 있다면 자식 이름 써가지고 7마리를 딱 현관 입구에다가 이렇게 줄 딱 매 달리듯이 걸어놔 보세요. 그 대신에 그 머리가, 학의 머리가 안쪽으로, 집 안쪽으로 들어오면 안 돼요. 바깥쪽으로. 왜? 나쁜 곳을 나가기 위함이기 때문에 바깥으로 나가야 되겠죠. 그쵸? 그쵸? 바깥으로 나가야 되잖아. 우리 집안에 그 우환을 학이 날면서 밖으로 데리고 간 의미거든. 그리고 이렇게 문 열면 학이 왔다리 갔다 날잖아요. 그치? 보이지 않게. 그러면서 내 집안의 우환을 싹 걷어가요. 집안의 우환이 걷어가면 내가 아팠던 거, 내가 짜증났던 거, 뭔지를 모르게 집에 들어오기 싫었던 거 굉장히 편해질 겁니다. 이게 굉장히 쉬운 것 같지만 학 못 접으신 분들은 배우세요. 그래서 학에다가 다시 한번 말합니다. 이름, 생일, 나이 꼭 쓰시라고요. 그래서 7마리를 딱 걸어 놔보세요. 그러면 굉장히 편해집니다. 내 마음이. 그리고 매일 집에 들어오고 싶고 또 아, 집에 언제 들어갈까? 난 집에 가서 뭐 반찬 해 먹을까? 굉장히 행복이 나를 기다리고 있답니다. 화이팅 하십시오.